부처님이 별을 보고 깨달으시다. 당신 마음에도 그 별이 있다. 첫째, 끝없는 방황의 밤. 그는 오랜 세월을 방황했다. 권력과 명예를 버렸지만 그의 마음속엔 여전히 답이 없었다. 세상의 고통은 끝이 없고 깨달음은 손에 잡힐 듯 사라졌다. 둘째, 모든 답이 사라진 자리. 마지막 남은 힘마저 다했을 때 그는 모든 질문을 놓아버렸다. 이제 묻지 않겠다. 그냥 이 자리에 머물겠다. 그 순간 그 마음은 고요해졌다. 텅 빈 자리에서 그는 처음으로 진짜 자신과 마주했다. 셋째, 새벽, 별이 뜨는 순간. 새벽이 왔다. 하늘 끝에 한 줄기 별빛이 떠올랐다. 그는 그 빛을 바라보았다. 별이 그를 비추고 그는 별을 비췄다. 그 찰나에 모든 분별이 사라졌다. 그는 알았다. 별은 하늘 밖이 아니라 내 마음 속에 있었다. 넷째, 깨달음의 새벽. 그의 눈에 세상이 새롭게 피어났다. 나무와 바람, 사람과 슬픔, 모두가 하나의 빛이었다. 그는 속삭였다. 모든 존재가 이미 부처였다. 단지 몰랐을 뿐이다. 우리 모두의 새벽. 그 후로 수천 년이 흘렀다. 하지만 그 별은 여전히 떠 있다. 누군가의 고통 속에서, 누군가의 깨달음 속에서 그 별은 매 순간 다시 태어난다. 당신 마음의 새벽이 밝아올 때 그 빛은 다시 온 세상을 비춘다. 이 구절은 불교의 상징적 순간, 세존이 새벽별을 보고 깨달으셨다. 즉, 석가모니 부처님이 보리수 아래에서 새벽별을 보며 완전한 깨달음을 얻으신 장면입니다. 그 빛은 별빛이었지만 사실은 본래 마음의 빛이었지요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